잊고 살 수 있을까? 너만 모르게 나는 아직 너와.
어, 팔오팔이 님이 어, 그래요. 다음에 광고 끝나고 다시 만나요. 팔오팔이 님 기다려요. 광고 듣고 오겠습니다. 팔십구 점 일 메가헤르츠 케이비에스 쿨 에프엠 김예원의 볼륨을 높여요 이 부입니다. 어, <laughs> 제가 광고 전에 팔오팔이 님 문자 사연 소개하려고 했는데 팔오팔이 님보다 나머지 분들이 더 궁금해하시네요. 도대체 무슨 사연이냐고. <laughs> 뭐냐면, 어, 별거 아니었고, 꽃디 왼쪽 목에 점인가요? 역시 미인분들은 사랑스러운 점을 가지고 계시네요. <laughs> 꽃디를 정말 늦게 알아서 아쉽고 아쉬울 뿐이에요. 유유 하셨는데, 아니 저는 보이는 라디오로 이게 점이 어떻게 보이나 이게 신기해서 읽으려고 했던 것 뿐인데요. 어쨌든 음, 생각보다 좀 고화질이었네요. 어, 다시 메시지가 오셨는데, 어, 혹시 제 사연? 저는 괜찮습니다. 광고는 소중하니까요. 잠깐이라도 기분 좋았어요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 하셨는데 제가 다시 읽었네요. 네, 점 맞아요. 목 왼쪽에 점이 있습니다. <laughs> 너무 궁금하셨던 분들 좀 약간 허탈하시겠네요. 그쵸?
자신 있으면 나를 따라 해도 돼. 뒤따라와 뒤따라와 follow me.